안녕하세요. 빛을담은교회 이정훈 목사입니다. 한 주도 우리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 승리하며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오늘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재판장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제가 수수께끼 하나 드릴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넌센스입니다. 어떤 사람이 신통한 도술을 행하는 도사를 만나 이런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도사님, 이제껏 저는 늘 엑스트라 아니면 졸개로 살아왔습니다. 제발 부탁드리오니 저를 위대한 스타인 동시에 왕의 자리에 앉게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도사가 그 사람의 청을 즉석에서 들어주었는데 과연 그 사람이 무엇이 되었겠습니까? 스타인 동시에 왕의 자리에 앉게 해달라. 답은 스타킹입니다. <laughs> 제가 이 스타킹의 답을 얻으려고 하는 이유가 아니라 어, 여기서 말하는 그 자리의 문제. 처음에는 엑스트라로 졸개 자리에 있었지만 자기를 위대한 스타인 동시에 왕의 자리에 앉게 해달라는 그 자리의 문제를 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말씀드린 건데, 여러분, 사는 사람들에게는 각자의 위치가 다 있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들도 죽은 자를 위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산 사람에게 자리가 없겠어요? 직장에서의 자리, 가정에서의 자리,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직장 상사로서, 직원으로서, 자녀로서, 부모로서 각자의 위치가 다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각자의 다 다른 위치가 있지만 이 모든 자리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리토스트론은 히브리 말로 가바다인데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이다. 여러분, 여기서 먼저 빌라도가 어떤 말을 먼저 들었습니까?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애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하고 외쳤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가 죄가 없음을 거듭 확인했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하자 유대인들이 일제히 소리치는 거죠. 뭐라고? 스스로 왕이로, 왕이라고 말하는 반역자. 저 갈릴리 지방의 촌동네에서 예수라는 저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는데, 왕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런 자를 죽이지 않고 나 살려두는 것은 가이사, 즉 황제에게 뭐 하는 거예요? 반역하는 거라 이거죠. 그러니까 로마 황제의 충신인 이 빌라도가 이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충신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거의 빌라도 황제에게 고발하겠다라는 것은 협박하는 거죠, 거의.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들었던 빌라도가 어떻게 했느냐? 재판석에 앉았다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은 리토스트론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아주 이렇게 넓고 얇게 뜬 돌을 모자이크형으로 깔아놓은, 이렇게 포장해 놓은 장소예요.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저 위에 그 빌라도가 앉아있는 그 자리 있잖아요. 그 위치. 예, 거기가 바로 이 리토스트론이라는 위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재판하는 자리인 거죠. 그 재판하는 자리에 재판장이 앉는 의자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빌라도 총독이 앉았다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요? 뭐 백성들을 재판하기 위해서. 지금은 예수를 재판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빌라도가 앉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자리는 누구의 자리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앉을 수도 없어요. 그 자리는 오직 빌라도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인 거죠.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왕이 앉는 근정전이 있었죠. 경복궁 안에 보면 근정전이 있는데 그 자리에는 오직 왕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왕이 그 자리에 없다고 해서 아무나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를 이 사도 요한이 선택을 했어요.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그랬어요. 이 사도 요한이요, 여기서요, 앉았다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게 동사거든요.
근데 이것을 헬라어로 카피조라고 해요. 근데 이 앉았다라는 이 카피조의 동사는요, 여러분 뭐 동사의 종류에 두 가지가 있는데 자동사하고 타동사가 있잖아요. 근데 이 동사가 사용된 이 카피조는요, 자동사도 타동사도 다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동사 카피조를 이 사도 요한이 일부러 사용했어요. 앉았다라는 단어를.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해서 이 빌라도가 자동사로 앉을 때는요, 스스로 예수님을 재판하기 위해서 그 재판석에 앉은 거예요. 예, 스스로 자기가 앉은 거예요. 누구를? 예수를 재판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 앉았다가 타동사가 되면요, 달라져요. 어떻게 되냐면 자신이 재판을 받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재판석에 앉히는 거예요. 자기가 재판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자동사로 타동사로 쓸 때 완전히 느낌이 달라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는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 현장이에요. 그런데 막상 그 뚜껑을 열어보면 어떤 거예요? 사도 요한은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 빌라도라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너가 앉음으로 인해서 그 앞에 있는 예수님, 예수님이 누구신데요? 시편 칠십오 편 칠 절에 보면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자이신 예수님이 재판석에 앉아있는 빌라도 앞에 계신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재판석에 앉아있는 빌라도를 재판하기 위해서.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겉으로 보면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그 속은 정반대예요. 빌라도, 너, 빌라도 너가 그 자리에 앉아 있음으로 인해서 너가 그 자리에서 해야 할 맡겨진 자리에 얼마나 능력을 가지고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성실하게 그 자리를 잘 수행했냐 이거죠. 재판하겠다 이거예요. 누가? 예수님이요. 이 사실을 바르게 알고 있었다고 한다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못했던 빌라도의 최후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날에도 계속 사도신경에서 뭐하고 있는 거예요? 정죄당하고 있잖아요. 이거만큼 비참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에게는요, 각자의 자리가 다 있어요.
그 자리에서 내가 욕심과 탐심을 가지고 앉아 있느냐, 불의를 행하는 거냐, 그 자리에서 내가 게으르고 있느냐, 나태하고 있느냐, 그것에 대해서, 그 자리에 대해서 누가? 재판장이신 예수님이 뭐 하겠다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칙은요, 여러분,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 모든 자리는요, 어찌됐든 간에 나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앉게 된 자리예요. 정치의 자리를 선택하면 정치의 자리에 앉는 거고요. 공직자의 자리를 선택하게 되면 공직자의 자리에 앉는 거고, 교육의 자리를 선택하게 되면 교육의 자리에 앉는 거고, 남편의 자리를 선택하게 되면 남편의 자리에 앉는 거고, 아내의 자리를 선택하게 되면 아내의 자리를 갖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자리를 원치 않으면 여러분 결혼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남편의 자리도 없는 거고 아내의 자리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에 아무도 선택할 수 없는 자리 딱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자식의 자리입니다. 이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지금 제가 자식의 자리에 있는 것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자식이라는 자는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시는 자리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그 자식의 자리만큼은 인간이 선택할 수 없게 하셨을까요? 간단할 수 있어요. 그 자식의 자리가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식의 자리를 그만큼 중요시 여기시는 하나님은요, 자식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은 부모를 무시하는 것을 떠나 그 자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모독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십 계명을 보시면 일에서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오 계명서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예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첫 번째 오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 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물으실 거예요. 우리가 선택한 자리에 대한 그 자리에서 책임과 의무를 얼마만큼 했는지, 또한 내 선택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일방적으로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선택해 주신 이 자녀의 자식의 자리, 그 자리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뭐 하세요? 심판, 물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